오, 너무 좋아.
하이록스 형 도전해 보자니까요.
그럼 왜 지금 먹어요?
공연하러 가야죠. 자, 이제 무대 찢으러 갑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민호 채널의 최민호입니다. 내일과 모레 이제 후쿠오카에서 에스엠타운 라이브 이공이육이 있을 예정인데, 또 어떻게 이렇게 운명처럼 일본 에스엠타운만 오면 하이록스 경기가 있습니다. 일본에 왔는데 하필 오늘 또 어떻게 이렇게 운명처럼 하이록스 대회가 있어서 내일 공연을 하고 이제 모레 아침에 일찍 오사카로 넘어가서 경기를 뛰고 다시 후쿠오카로 오는 그런 일정인데, 대회를 나가는 공연을 하는 이 순간들이 뭔가 하나의 미션인 것 같아서 너무 설렙니다. 자, 리허설 갑니다. 오. 두 명 좀 뒤로 와. 내가 뒤로 가니까. 아, 네. 얘들아 고생해. 화이팅! 자, 밥 먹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예, 창민이 형이랑 시원이 형이 있네요.
어, 약간 뭐 잡힌 듯한 느낌이.
간단하게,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진짜 간단하게. 그 어떤 때보다 간단하게. 왜냐면 뭐가 많이 없어요.
다 최씨네요.
또 최씨가 또 공교롭게 모였다 이거를.
다 우리 최씨, 에스엠 최씨와 모였습니다.
최, 최열만
최시원, 최강창민, 최민호입니다.
최열.
최민호 최열.
최인열까지. 아, 우리 최인열이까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웨이트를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뭐를 할 거냐?
약간 우리가 재물이 된 듯한 느낌이.
아니야. 이거는 좀 이지하게 가져갔다가, 네, rowing을 한 이백 미터 타고 월 볼을 스물다섯 개 던지고,
아.
아, 약간 그 원래 하시던 스타일로, 와드 스타일로.
그거를 약간 WOD 스타일로 세 번 삼 세트 짧게 짧게 나쁘지 않습니다.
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어.
그래서 숨 체육관이요?
체육관 언제 차리실 거예요?
체육관은 언젠간 차리지 않을까 싶은데 조만간 아닐까요? 그 아티스트만 출입할 수 있게끔 제가 이제부터 시작하면은 쉬는 시간 없어요.
알겠습니다.
네, 다섯 개씩. 하나. 오늘도 역시 시원이 형의 머리는 정갈하다. 흐트러짐이 일도 없어.
아, 한결 같아야 돼요.
아, 한결같아 진짜.
예. 야, 민호는 그때 그 뭐야, 나 혼자 산다였나? 라면 끓일 때도 멀티태스킹 가능하더만.
저는 경악을 금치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근데 형들 그런 거 안 해요 진짜?
아니, 비슷한데 약간의 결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에스엠타운 이거를 운동하러 오는 것 같기도 해. 어느 순간부터.
그죠? 좋죠.
너무 재밌어.
아, 이게 시원이 형도 근력이 진짜 타고났어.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정말 같이 생활, 구생활 했잖아. 되게 눈케아리만큼 불공평하다는 걸 느꼈어.
진짜 타고났어.
야, 똑같이 운동을 해야지 해도 달라, 달라, 달라.
아, 나오는 게 다르지. 볼, 볼륨이, 아니 볼륨이 진짜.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역시 종자가 다른 거야.
아, 종자가.
사담 더 길어지기 전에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시죠.
아 그래, 가요 가요 가요.
프레스 들어가고.
근데 간단하게 하는 거잖아.
이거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거.
그렇구나.
기준이 달라졌어요.
어, 그럼 그럼 그럼. 맞출 준비가 됐어.
아니, 가벼우니까 무게가. 만약에 형들이 가볍다 그러면 하나씩 올릴게요.
절대 제가 먼저 그 얘기는 하니 꺼내지 않겠습니다.
네, 저도요. 저희 저희 입에서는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민호도 또 하나 올렸습니다, 무게를.
아 그래? 왜 그랬대?
아, 올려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은 예, 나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민호의 자극을 받아. Good.
아,
Let's go. 근데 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이제는 조금. 한번 놀러 갈게 진짜로.
무조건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이. 열다섯 개? 창민이 형부터?
야, 십육 나한테는 무리인데 이거?
아, 아니에요. 가벼워요. 프레스를 십이 했는데 충분히 하죠.
그러니까 되게 내 몸이 언밸런스한 거 알겠어?
완전 언밸런스 운동하고 있는데 몇 세트인지 잊자부수요. 창민이 형 진짜 무거워요? 어? 솔직히 말해, 진짜로.
창민이는 내가 알기로 창민이 지금 다음 다음 스텝을 자기 체력까지 이미 지금 계산이 끝난 상태야.
정확합니다.
아니야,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어.
두 개 올라왔으니까 뭐 열두 개 정도로 그냥.
아니, 열다섯 개요. 오?
형, 야, 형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받아?
오? 오?
내 얘기가 어디서 들리더라고.
아니, 형 운동을 안 하는데 왜 나오셨어요?
아이, 난, 난 스트레칭 하러 왔어.
아, <laughs> 우리 형 여전해, 여전해.
샤브샤브요? 잠깐 물 좀 마시고 와도 되니?
물, 물 드시고 오세요. 물 드시고 오세요. 형들이랑 운동하면 재밌어. 혼자 하는 것보단 같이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에스엠타운 오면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어요. 형, 제 거 구독 안 했어요? 나 형 거 하고 있는데?
다 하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아니, 나 형 거 하고 있는데 왜 형은 내 거 안 해줘?
아니, 아니, 아니,
형 브이로그 맨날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저거 하고 있는 거 봐.
아니,
어, 왜 갑자기 저거 왜 하는 거야? 갑자기 저거 잘하는데?
근데 저기 너 구독했어.
재밌네.
내가 봤어.
했어요? 아, 오케이.
일부러 괜히 요즘 스타병이셔가지고
괜히 그러는 거야? 아,
얘네 너 체육관 하나 차리는 건 어때?
차리면 잘 될까요?
거기 투자할게 우리가. 대회 나간다.
또 나가?
네. 그래서 네.
아, 오케이.
자, 이제 시작하면은 끊김 없어요.
아니 근데 야,
와, 잘 타. 형 빨리 들어가 가야 돼요. 고고고. 두 번째.
아이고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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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고, 바로 고.
어, 좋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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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ood good. 창민이 형 마지막 얼굴 들어가면 천천히. 맞아, 지금 이 느낌. 이래야 오래 탈 수 있어. 오케이.
아! 아!
시원이 형 바로 빨리 빨리 빨리.
끝났어? Yes.
예.
민호야, 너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인다.
이렇게 형들이 운동 알려주고 같이 할 수 있으면 행복을 느껴.
얘가 운동을 가르치면서 내가 느꼈던 희열을 느끼겠지.
완전 그 느낌, 딱 그 느낌. 형들 다 지금 봐. 와.
골프를 그렇게 가르쳐줘.
오케이.
Yes. 야, 옆집 안 해,
오전에 창민이 형이랑 운동을 한 1시간 정도 하고 조금 뛰러 나왔습니다. 여기서 길을 몰라서 여기 상급자 러너분들, 와, 진짜 달리는 폼부터 멋있어요. 뒷공문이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희 회사 식구들이랑 좀 같이 뛰고 싶었는데 오늘 리허설하는 팀들이 좀 많아가지고 혼자 뛰게 됐습니다. 오, 너무 좋아. 오, 와. 아, 저 앞에 분이 지금 저랑 계속 똑같이 달리고 있는데 남 모르는 경쟁이 있어요. 경쟁이. 아마 전 세계 국룰일 거야. 쫓아오면 막 달아나고 싶고 앞에 사람 보면 잡고 싶고. 근데 길이 이게 지금 맞나 모르겠네. 불안 러닝. 아, 불안하네. 잠시 칠 킬로미터 오 분 십삼 초 마사지 받고 오늘 공연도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저 뛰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록스 형 도전해 보자니까요.
어떻게 추억 삼아?
추억 삼아 더블 출전하자니까요.
저 재미난 추억은 될 것 같긴 해.
더블 힘들면 릴레이 릴레이.
재밌을 것 같긴 해.
경험을 해보는 거, 경험. 대회 경험.
민호산
아이씨 때로.
간바떼.
아, 잘해.
야, 아니면 축구를 보러 갈래? 영국.
저런 거 찍어야 되는 이제 저는 저런 걸 잘 못 찍어요. 철로 민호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 어떤 호칭을 써?
아, 없, 없어. 그런 거 안 만들었어 아직.
없어요. 하나 만들어요. 하나.
그냥 내가 대장이야. 그걸로 끝이야.
아, 형이 대장.
어.
아,
그 형 채널은 그런 느낌이 아니야.
그런 거, 아 그런 거 없어.
어, 어. 한번 나오셔야죠.
열혈 농구단의 리더 민호 형과 캡틴 어, 민호 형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캡틴, 캡틴. 와, 약속 지켰어. 역시 자니, 자니.
형, 형, 제 왜 안 벗었어요?
아, 너무 너무 노출하면 안 돼.
아, 그래요? 아, 오늘 너무 가벼웠어.
너무 가까웠어?
내일은 좀 오픈할게요. 형 내일 시합 나가요.
뭐 나가요?
하이록스.
하고 하고 여기 오는 거예요.
화이팅 해줘, 화이팅. 잘하라고 화이팅. 일 등 하라고.
형 화이팅! 일 등 하실 수 있...
아, 일 등 못할 거 못할 거.
못해요? 그래도 내 생각에 한 상위권 한 오 퍼센트는 들지 않을까요, 형이?
그건 될 것 같아.
<laughs> 진짜 미쳤다.
Sled push한 느낌이야. 정확히 템포를 딱 하면 힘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느낌. Something은 마지막 월 볼 백 개야. 진짜로. 그건 진짜 역대급이야, 역대급. 모든 안무 중에 Something이 제일 힘들어. 후쿠오카노 皆さん久しぶりです. 찰나입니다.
찰나입니다.
우리 잔입니다.
아니에요.
민호 형 와야지. 민호 형이 와야지. 민호 형.
네, 형.
민호 형이 와서 인사 받으셔야죠.
예, 제가 가겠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여기 형.
예, 형.
우리는 그 다섯 명이어가지고.
아, 예. 제가
아, 민호 형 인사 와서.
아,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We are one.
와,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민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아, 제가 인사를 못 나가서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불안하네.
완전 불안하네. 옆에 엑소가 있는지 잊어버렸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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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입니다. 오. 네. 오.
다 같이 인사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입니다.
내일은 이거 뚫으려고 그래서. 오늘 아육대회에서 활약이 장난 아니야.
네. 다음에 같이 한번. 저희 대결 한번. 달리기 대결 한번.
가능하겠어?
네. 잘 자신 있어요.
다음에 한번 시간 되면.
좋아요. 좋습니다.
음. 네, 지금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육 분 오사카로 향합니다. 어, 정신이 없네요. 네, 표로. 탑승.
Is completely non-smoking.
두 시간 반가량 이동이기 때문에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기 위해 탄수화물, 삼각김밥 네 개.
유후. 아, 옷 갈아입었고 우리 코치님 오셨습니다. 무섭게 매 들고 오셨어요. 매 들고. 이 초시계 들고.
걱정 초시계 되고 코치예요, 코치.
이거 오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 오사카까지.
악마.
와, 악마야. 악마가 나타났어!
큰일 났어 이제. 한 시간 못 들어와 봐.
와. 아, 떨려요. 오늘 왜 이렇게 떨리시다?
얼굴이 긴장했어.
긴장됐어. 잘하고 싶나 봐. 어, 긴장했어, 진짜.
한 시간, 한 시간에 들어오고 싶나 봐.
어, 들어오고 싶나 봐.
이거 배가 아니고요. 좀 풀어주려고 가져온 거예요.
너무 떨려요. 그러니까. 너무 떨려. 미치겠어. 형의 기운을 받아야겠다.
그
아,
까만 안개 끈적한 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dark night. 손에 닿은 걸 잡지만 그건 나를 죄어온 그것의 무게 미친 존재. 수 없다면 사라져라 날 멀리 없도록 잠들지 않을 테니.
아, 속상해.
마지막이라 해도 상관없던 듯이 돌아서는 눈빛에 얕고 얕은 깊이. Oh, oh babe, 조각조각 사이 보이지도 않을 맘에 With you.
아,
엎드려 엎드려. 런지를 왜 이렇게 늦어요?
어, 나.
런지 런 지옥이다 이제.
아니, 런지가 너무 약한 것 같아.
음.
딱 반 한점 돌고 그냥 끝, 끝났어.
아, 딱
파머스까지 너무 좋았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피비잖아 대회 기록에. 분가 불렀어 안 불렀어?
안 불렀어. 군가 부를 수가 없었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멈춰 있어 이렇게. 후들후들거려 이렇게.
버피랑 런지를 많이 연습해야겠네. 할 말이 없습니다, 코치님. 면목이 없네요, 면목이. 너무 못했다.
잘했어요. 지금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타고 와가지고 한 게 어디야?
울고 싶어요. 이렇게 못할 일인가. 그거였어. 마지막에 wall ball unbroken 해봤자 의미가 없다. 이거 기록이. 아, 속상하다 이러면서 그냥 즐기면서 했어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즐기더라고. 너무 상심하지.
일 등 부럽다.
그걸 왜 지금 먹어요?
공연하러 가야죠. 이제 본업하러 가야죠. <laughs>
<laughs> 일하러 가야지.
아, 런지로 후쿠오카까지 갈게요. 그래도 끝났는데 몸이 어디 아픈 데가 없다. 너무 멀쩡하다 지금. 이것도 문제다. 한 번 더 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한 번 더 뛰고 싶어 솔직히 지금 이 컨디션으로. 이제 후쿠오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현 시간 네 시 오십오 분. 이제 한 십 분 뒤에 무대 올라갑니다. 이제 본업을 열심히 할 차례입니다. 하지만 아직 하이록스 경기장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너무 아쉽다. 하지만 이번 레이스로 성장했다. 하이록스를 하고 오면 얼굴 컨디션 상태가 좋아집니다, 여러분. 아, 아까 나 긴장 진짜 많이 했어. 오랜만에. 자, 이제 무대 찢으러 갑시다. 형 채널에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입니다.
열심히 하고 올게요. 하이록스와 함께합니다. 다녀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완료! 이겨냈다!
에이지 구 등이라고?
네.
야, 그 정도면 훌륭한 거 아니냐?
짜증나죠. 저는 삼 등을 생각해봤.
네.
왜 형 기운 내세요.
기운 내, 야. 기운 내, 기운 내 이거.
일 등을 하니까.
어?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형.
그러니까.
그래, 야.
고난이 있어야지 다음에 더 성장하는 법이라고 좀 배웠습니다.
야, 너 진짜 어디서 명언 책 좀 읽었나 보다.
고맙다.
네, 책 많이 읽고 있습니다.
독서왕이네 아주.
<laughs> 진심으로, 진심으로 지금 기분이 안
아, 진짜 아까 들어왔는데 애가 눈이 진짜 이렇게 돼 있었다니까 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지금 기분이 안
아, 진짜 아까 추억은 가슴에 묻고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 임마.
맞습니다.
네, 형.
어?
버스는 또 다시 올 거예요 형.
그래 임마. 어? 현율이 어떻게 하이록스 할래? 잊지 마라. 일공삼
공삼공삼오.
일이야, 일이 지워졌어.
아, 일공삼공삼오.
열 시 삼십 분 삼십오 분으로 출발했거든.
아, 일 등이 되지 못해서 이런 치욕. 이 치욕스러운 숫자 기억해라.
아니 우수에 차 있어요 지금 눈빛이.
그 음악 중심 이런 데서 아, 이 상은 저희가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얘가 사실 했으면 나 진짜 잘했거든.
이번에 그 놓쳤기 때문에 다음번에 일 등 할 것 같아요. 일 등 하면 제가 한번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오? 오? 안 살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던지는 거야?
아니요, 전 무조건 전 민호 형 일 등 했으면 좋겠어요.
섭섭한데?
그러면은 안 살게요. 창민이 형 이렇게 섭섭해 하시니까 안 사는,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을 해도 귀로 안 들어.
<laughs>
지금 그냥 다 그냥 운동이 그 정도니 이게?
무슨 말을 해도
아니 그 정도만큼 했지 얘가 스케줄은.
그렇죠.
아니 중간까지 이게 내가 생각하는 시간대로 다 딱딱딱 들어오니까 씨 이거 됐다 했는데 마지막에 퍼지더라.
그러니까 그, 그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약간 이제 아, 될 것 같다는 이제 흥분감에 이제 심장이 또 더 빨리 뛰니까 페이스 조절이.
아,
찬열아 가라.
네. 아니 제가 봤을 땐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형의 그거는 이제 불찰이었습니다.
아,
사람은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돼요.
야, 진짜 날카롭다.
내 말이.
네.
우리는 언제 올라와?
매일 것 같아. <laughs> 잔인해, 잔인해, 잔인해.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죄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으아!
나는 그냥 죽을 때까지 자랑하고 다닐 것 같은데.
야,
머리하자 빨리.
안녕히 계세요.
개인이 첫 출전이었나? 개인전이?
두 번째.
민호 형 힘내세요.
많이 하더라고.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제가 응원할게요.
찬열아 가라.
예. 알겠습니다.
진짜 지독하게 위하는구나 진짜 민호를. 어?
이십육 위로 떨어졌네.
뭐 이거 주식 같은 거야? 계속 떨어져?
주식 같은 거예요.
왜?
뛰는 사람이 계속 계속 나오니까.
이십삼 위 최민호.
민호 이십삼 위 최민호. 자 이제 마지막 미션이다.
지퍼 확인.
마지막 콜백입니다. 이제부터 계속 런지만 하면서 다닐 거야. 어디든 다 런지한다. 아, 댄서들이 진짜 이거 하이록스야, 하이록스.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스무.
스무 곡? 와, 쉽지 않아. 스무 곡 쉽지 않아. 와, 대단해 진짜.
좀 힘들어요.
역시 두 마리 토끼 잡기가 힘들다. 난 그들이 네가 그렇게 멋있다.
네,
얘기해주세요. 모자가, 모자가 마음에 안 들었나요?
아, 솔직히 그래.
자, 야, 모자가 마음에 안 들었대.
둘이 딱 걸렸어. 형 채널이거든?
안녕하세요.
너희 둘이 언제 운동하러 형이랑 언제 같이 할 거야? 약속해 빨리 여기서. 언제 같이 할 거야?
언젠가.
언젠가 안 돼. 올해 안에 이렇게 얘기해. 이치카 안 돼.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진짜 바빠도 할 거야? 진짜지?
진짜 진짜.
태국에서, 태국에서 할래? 그러니까 태국에서 할래? 콜, 콜. 진짜 콜. 약속해 너네. 약속해. 오케이 약속. 진짜 했다. 태국에서. 오케이 태국에서. 자, 빈이랑 시온이 섭외했다. 어제 화제 무대? 오늘 한번 찢어주는 건가? 화- 호다팝으로?
오늘 한번 찢, 찢어요.
아, 오늘 한번 찍나?
네.
이 사람들은 나 뭐라고 생각할까?
민호!
네 누나. 반성 중이에요. 반성 중.
아, 반성 중이야?
아, 어.
지금 뒤에 누구 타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반성 운동하고 있어.
아, 멋있다.
대기실까지 런지하면서.
파이팅!
파이팅 누나. 반, 한세가 반성 맞나? 반성? 어 뭐야 뭐야 뭐야. 반성 운동하고 있어.
아 진짜요?
어. 반성 운동하고 있어. 반성 운동하고 있어. 이 사람들은 나 뭐라고 생각할까? 어. 뭐 대회 갔다 왔어 하이록스.
왼쪽이 많이
맞아 맞아. 고마워 찬열아. 안녕. 안녕. 여기도 해주세요. 여기도. 안녕. 비무대 하면 에스엠타운 앤 하이록스 도전기 끝납니다. 천맨라이더 최민호 채널에 인사해주세요.
운동할 때 불러.
안, 운동 안 하잖아.
겨울이라서 잠깐 쉬고 있지.
아, 그럼 여름에 부르면 돼?
여름에 불러, 여름에.
아, 그래. 여름에 부릅니다.
어, 여름에. 나는 이제 노출 없을 때 운동 안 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출 있을 때 부릅니다. 점맨.
최악이다 최악. 다 이제 서로 얼굴 안 보고 카메라만 보는 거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민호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불꽃, 불꽃 좀 추워, 추워, 추워.
불꽃. 내가 내가 따뜻하게 해줄게.
추워, 추워, 추워.
불꽃, 불꽃. 난 진짜 따뜻해.
불꽃, 불꽃 좀 줘. 야, 따뜻하다. 너 따뜻하다. 어야, 아, 따뜻하다.
네, 누나 안녕.
교가 세청하러 갑시다.
교가 에스엠타운 빛.
네, 빛을 불러야죠. 빛이 없네 여기.
민호 형 함께 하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소문으로 오사카 다녀왔다고.
아, 예, 다녀왔습니다.
계룡산의 정기를 받아.
오사카.
여기 뭐예요 여기? 여기 뭐예요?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제는 힘들어도 지쳐도 쓰러지지 말고
끝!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다. 후쿠오카 에스엠타운, 오사카 하이록스 일정 끝났습니다. 기록이 아쉬워서 이 아쉬움이 진하게 남긴 하지만 또 다음이 있으니까 열심히 준비하고 또 본업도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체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더 몸이 멀쩡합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 역시 최민호 채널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슨 둘이 아 소다팝? 와 어제 나 자, 어제 화제 무대? 오늘 한번 찢어주는 건가? 화, 소다팝으로?
오늘 한번 찍 찢어야죠.
아 오늘 한번 찍나?
네.
이따 봐. 네. 이따 얘기하자.
네.